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, 콩입니다. 자, 풀업을 하고 싶은데 정말 하나도 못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네 가지 단계를 꼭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정말로 여러분들이 많이도 알고 있는 것들인데 그래도 다시 한번 보셨다면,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, 그래도 수행이 안 된다고 한다면 꼭 제발 따라해 보세요. 이 네 가지 동작에서 여러분이 꼭 아셔야 되는 건 뭐냐면, 네 가지 동작을 보고 나서 꼭 따라하는데 꼭 목표 개수를 정해서 끝까지 해보셔야 된다라는 거, 그래야 효과를 느낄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자, 처음에는 매달리기. 매달리기는 풀업을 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꼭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, 매달리는 힘이 있어야지만 당기는 힘이 나오는 거거든요. 매달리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당기냐? 전완근의 힘이 좀 있어야 돼요. 전완을 발달시켜주는데 제일 좋은 거는 매달리기. 다리 띄고 매달려 있는 거예요. 자, 두 번째는 의자나 조금 뭐 높은 뭐 벤치나 이런 게 있으면 밟고 수행을 해주는데, 여러분 의자를 사용하게 되면은 발의 힘이 안 들어갈 수는 없어요. 근데 발의 힘을 최소화하면서 몸을 올려주고 내려올 때만 버텨주는 거예요. 자, 자 당겨주고, 자 내려오고 천천히, 자 당겨주고, 자 계속 반복해봐요. 여러분 이 동작이 되게 힘이 안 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, 이 동작이 정말 도움이 될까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, 왜 그러냐면 말 그대로 의자로 사용하는 거는 내가 올라갈 때 발힘을 살짝 도움을 받아서 당겨야 되는 건데, 발 힘으로만 올라가면은 정말 효과를 못 느끼는 건 맞아요. 그러니까 발의 힘을 보조로 받으셔야 된다라는 거. 자, 그만. 자, 그리고 세 번째, 이거는 점프 풀업이라고 하는데, 의자를 사용해도 되고 키가 크신 분들은 그냥 사용 안 해도 됩니다. 근데 여기서 팁은 뭐냐면, 결국에는 점프를 해서 지면 반력의 힘으로 점프를 해가지고 하나가 된 상태에서 버티고 내려와야 효과를 잘 느낄 수 있다라는 거. 점프를 한 상태에서 올라가서 바로 떨어지면 다쳐요. 자, 준비. 자, 다리를 점프 해서 버틴다고 생각하세요, 여러분들. 그리고 내려오고 닿죠? 그리고 점프. 그치. 그대로 내려오고 하나만 더 점프. 그치. 세 번째 방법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점프를 해서 올라갔다가 버티고 내려와야 된다라는 거. 그래야지 여러분들 효과가 있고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. 자, 그리고 마지막 동작은 보조밴드를 사용해서 하는 방법인데, 보조밴드는 두 가지 방법으로 해요. 감아서 하는 방법이 있고, 근데 요즘은 chinning dips bar가 너무 잘 나와서 딥스에다가 이렇게 걸어주기도 해요. 방법은 두 가지고, 딥스 바로 쓰면은 좀 더 좋은 게 뭐냐면 밴드가 장력이 두 배로 받을 수 있어요. 두께가 두꺼워져서. 그리고 밴드는 여러분들이 선택하실 때 어떻게 선택하시냐면, 초보자분들은 밴드의 두께마다 여러분들 보조 힘을 받는 게 좀 달라요. 두꺼울수록 여러분들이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다라는 거. 진짜 힘드신 분들은 이거 두 개 다 쓰는 분들도 계세요. 자, 이 친구는 좀 어느 정도 수행할 줄 아니까 검은색으로. 자, 밟아서 한 발을 밟아서 발을 뒤로 빼도 되고 양쪽 다 밟아도 돼요. 이 상태에서 고.
여러분 보시면은 밴드 때문에 올라가는 힘은 좀 덜 들어요. 하지만 내려올 때 버텨줘야 돼요. 계속 내려올 때 버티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, 힘은 어쨌든 점프를 하던 아니면 의자를 밟고 하던 밴드를 쓰던 간에 도움을 받아서 올라가요. 그러면 내려올 때 근육이 늘어날 때는 내 힘을 조금 더 버텨줘서 근육이 더 이쁘게 늘어나고 발달될 수 있도록 신경 써주시는 거고, 자, 이렇게 네 가지를 한번 다 따라해 보셨으면 꼭 좋겠고요. 그리고 어, 나한테 좀 더 잘 맞는 게 있다면 그거를 좀 더 많이 연습해 주면 좋겠고, 목표하는 개수를 정하신 다음에 꼭 그 개수를 채워주세요. 한두 번 한다고 해서 절대 연습이 되진 않습니다. 자, 운동은 꾸준히 하는 거고 습관이 몸을 만듭니다. 그럼 여러분 오늘도 재미어트 하세요.